우리 요한복음 16장 말씀 가운데 마지막 절에 보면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그 말씀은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세상을 이긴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18절 말씀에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고난을 받으셨지만 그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다. 주님이 그 고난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바로 그 주님의 고난의 승리는 다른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그 말씀 가운데 15절 말씀에 보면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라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어디에 매여서 종노릇 했을까? 죄에 매여서. 죄에 매여서 종노릇 하던 자들을 바로 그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그래서 우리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죄함을 얻었음을 말씀하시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내용 가운데 14절에 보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마귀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마귀를 멸하시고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죄에 매여 종노릇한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누구를 향한 건가? 오늘 16절 말씀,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의 자손의 의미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셨잖아요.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란 말은 또한 믿음의 자녀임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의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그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려고 약속의 자녀, 믿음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끌어 주시고 함께 하심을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말씀할 때에 오늘 설교의 제목이 보면 구원의 창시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구원의 창시자라는 말은 구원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되어졌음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구원의 창시자, 바로 오늘 우리 예수님을 가리키는 그 말씀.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잖아요. 예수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의 기르시는 양이요 하나님의 자식이 자손이 되어졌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어받는 하나님의 아들 양자의 영을 부어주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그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11절 말씀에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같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어떤 말씀이 기억나는가 하면 요한복음 15장 말씀, 하나님은 농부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고 우린 그의 가지고, 구원의 창시자. 여러분, 오늘 11절 말씀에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랬습니다. 바로 여러분, 우리 주님과 우리가 하나 되어지는 것. 그래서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고, 그것이 뭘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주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우리가 큰 은혜를 입었는가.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 바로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역사. 그래서 우리들을 향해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 형제라. 여러분, 우리가 또한 가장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가운데 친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와 주님과의 그 관계를 끊을 수 없는 그 관계, 형제라, 자녀라, 또 우리들에게 친구라 말씀하시면서 로마서 8장에는 세상에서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 없다고 했잖아요. 생명이나 죽음이나 위협이나 칼이라. 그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음을 말씀하셨습니다. 피로 값주고 사신, 생명으로 대신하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산고를 겪고 자식을 낳은 어머니 모성애가 그렇게 진할진대. 여러분, 무슨 말씀이에요? 자식을 낳을 때에 산고를 겪잖아요. 그 어머니, 요새는 뭐 의술이 발달되고 약도 있고 그래서 뭐 아기를 돌려놓는 둥, 또 뭐 제왕절개 수술을 한다는 둥, 수중분만을 한다는 둥, 여러 가지 출산이 있지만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 출산할 때는 입에다가 수건 물고 양손에 발을 잡고 그리고 몸부림치면서 고무신을 돌려놓는다 그러잖아요. 벗어놓은 신발을 다시 신을 수 있을까? 그래서 산고, 산고. 그 산고를 겪고 난 자식이, 그 어머니가, 그러나 그 산고를 겪는 아픔을 난 기쁨 때문에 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둘째, 셋째도 놓는 거예요. 여러분, 산고를 겪고 난 어머니의 모성애도 그와 같은데, 여러분, 그 모성애를 표현한 말 가운데 뭐예요? 여자는 약하지만 누가 강해요? 어머니는 강하다 그러잖아요. 여자는 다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기에 때로는 옛날에 5남매, 6남매 청상에 홀로 돼서도 자녀를 키우셨잖아요.
왜? 어머니는 강하기 때문에. 산고를 겪고 난 어머니의 사랑이 크도록 클진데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한 이 백성, 이 한 심령을 하나님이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시겠어요. 그래서 죄인들과 세리와 음식을 잡수는 것을 비방할 때에 누가복음 15장에 예수님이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는 가운데 잃은 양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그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했으면 회개할 것 없는 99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이 한 사람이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 기쁨이 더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보는 가운데 양을 찾은 목자가 어떻게 양을 가지고 왔어요? 어떻게 양을 가지고 왔어요? 어깨에 메고, 어깨에 메고, 끌고 온 것도 아니고 데리고 온 것도 아니고요. 어깨에 메고 왔어요. 온 동네 사람들을 다 불렀어요. 잔치를 배설했어요. 그리고 어떻게까지 찾아다니셨어요? 찾아낼 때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그 말로 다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그 진한 사랑. 그래서 오늘 우리 요한일서 2장에도 사도 요한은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 그래. 참으로 사랑하는 자. 왜 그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실까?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하신 그 백성인 줄 알기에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말을 들으니 내가 하나님 앞에 심히 기쁘다, 매우 기쁘다. 그 말씀을 했잖아요. 참으로 사랑하는 자, 진리 가운데 행한다는 것을 들으니 내가 심히 기쁘도다. 이것은 어떤 모성애보다가도 대신할 수 없는, 모성애와도 비교할 수 없는 이 크신 사랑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을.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무엇을 통해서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라 그랬어요. 예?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뭘로? 죽음을 통하여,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죽음의 세력 마귀 가운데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바로 그 주님이 죽으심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죄의 매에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그 죄에서 속죄함을 입어 해방시켜 주신 자유함을 얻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요, 연관시켜보면 하나도 연관되지 않는 게 없잖아요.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 안에 있을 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신앙은요, 영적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영적 자유함. 자유분방하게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영적인 자유는 어거싸임을 당하여도, 환난을 당하여도, 핍박을 당하여도, 고난을 받아도, 매를 맞아도, 환난을 당하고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 안에 살아가는 그 신앙을 누구든지 제어할 수 없는 것. 그 제어할 수 없는 그 사랑이 뭐예요? 낮에도 말씀드렸지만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는 줄 알면서도 그 영혼의 자유함, 사자굴이 그를 얽매일 수가 없었어요. 사자굴. 그 방을 보고도 자기 집에 돌아와서 여전히 전에 하던 대로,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전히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뭐라 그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아, 얼마나 멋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전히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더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것이 진정한 영적 자유함이에요. 영적 자유함이 있는 그 영혼이 진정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영적 자유함이 있는 그 영혼이 진정 하나님 앞에 헌신도 할 수가 있고 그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영적 자유함이 없으면 세상의 물질에 매이고 권력에 매이고 환경에 매이고 고난과 시련에 매이고 늘 한심 짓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영적 자유함이 있을 때 그의 몸이 옥에 갇혀도 바울과 실라가 찬송을 불렀듯이 진정한 영적 자유함은 바로 그거예요. 찬송가에 있는 가사 내용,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그것이 영적 자유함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옥에 쌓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거꾸로 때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영적 자유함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 정말 구원의 창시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들, 하나님 앞에 이 영적 자유함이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17절 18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예? 여러분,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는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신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우리를 능히 돕고도 남음이 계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를 도우실 때 진정한 영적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사자굴 풀무불을 7배나 뜨겁게 해도 그러나 영적 자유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간절함이 있던 그 에스더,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 자기 민족을 향하여 내려지는 하만의 궤계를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 영적 자유함입니다. 영적 자유. 죽으면 죽으리라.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은 억울함을 받더라도, 육신은 때론 핍박을 받고 환난을 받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그리스도의 속죄함을 받은 썩지 아니하시려 거듭난 중생한 우리 영혼은 하나님 앞에 진정 자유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구원의 창시자가 되셔서 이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 우리들에게 영원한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 죄악을 속죄하여 주시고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신 그 하나님이, 그 주님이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게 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육체는 때로는 고난을 받고 질고를 겪지만 우리가 진리가 되려 자유케 하리라. 중생한 영혼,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이 땅에서 내 영혼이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절제되고 아버지 절제된 삶을 요구되어져 절제된 생활하지만은 그러나 이 가운데서도 우리 영혼은 진리가 되려 자유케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진정한 자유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리게 하시고 주님 안에 살아가는 가운데서 옥중에서도 찬송을 부르던 바울과 실라, 사자굴을 알면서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더라. 불못불을 7배나 뜨겁게 할 것을 말했지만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영혼의 자유함이 있는 진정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은 좋을 때도 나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많은 미혹과 유혹과 환난과 시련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육체는 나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 가운데서도 진정한 영혼의 자유함이, 육체는 억울함을 당할지라도 때로는 어려운 고난과 시련이 있을지라도 내 영혼만큼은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주 앞에 나가고 살아계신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그네라는 그 고백의 말씀처럼 정말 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나그네 인생길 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